주식에서 망하는 사람들과 주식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있어요. 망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망하는 사람들 공통점은 주식을 감으로 한다는 거야. 승리하는 사람들은 어떤 걸로 해요? 이제 여러분들이 그거 찾아야죠. 이제 여러분들이 그 방법을 찾아야지. 뭘로 해요? 자, 주식에서 우리가 무조건 승리를 하려면 첫 번째 방법이, 이거는 무조건 절대적인 원칙인데, 첫 번째 원칙, 종목을 보죠. 종목을 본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그 뒤에 있는 산업을 보고, 그 다음에 그 회사의 펀더멘탈을 보죠. 펀더멘탈은 뭐예요, 여러분들? 그 회사의 체력을 말해. 체력은 뭐야? 매년 뭐가 증가해요? 매출, 영업, 이익. 이런 것들이 상승하고 있는, 매년 꾸준히 종목의 산업과 펀더멘탈 보고, 그 다음에 또 아무리 펀더멘탈이 좋아도 뭐야? 회사가 비싸면, 물건이 비싸면 우리가 사요? 안 사잖아. 저평가. 요걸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주식을 하면서 안 망하고 계속 돈을 벌려면 이 세 개를 봐요. 그런데 <laughs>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뭐가 더 중요해? 아니, 산업이 좋고 미래가 밝아요. 회사의 체력이 든든해. 엄청나게 좋아. 꾸준히 발달하고 있어. 막 성장하고 있단 말이야, 회사가. 그리고 저평가받고 있네, 심지어. 어. 근데 뭐가 중요해? 주가가 중요하지. 현재 주가가 떨어져 있느냐 아니면 고점에 있느냐를 봐야 될 거 아니야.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 할지라도 고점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나한테는 적어도 이 종목은 잡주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 요것만 보고 들어가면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종목의 펀더멘탈을 보고, 두 번째 그 종목의 주가가 바닥인 상태로 들어가게 되면 돈을 얼만큼 벌어요? 내가 벌고 싶은 만큼 벌 수 있어. 막 그냥 막 따라와. 막 엄청 따라와. 이 원리만 지키면. 근데 이 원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뭐를 한다? 공부를 한다. 왜? 회사를 알아야 되니까. 회사를 알려, 알아야 되니까. 이거 알아야지. 좋은 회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상태에서 바닥에 있는가를 봐야 돼. 그래서 우리가 종목을 여러 가지를 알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종목이 내가 많이 알고 있어. 저평가 펀더멘탈 되어 있는 펀더멘탈 좋은 회사를 막 여러 개 알고 있어. 우리가 왜 여러 개 알고 있어? 여러 개 다 들어가려고? 다 매수하려고 이거? 여러 개 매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여러 종목이 무엇이 바닥인가? 얘가 바닥이야.
나머지 얘는 올라가 있어. 좋은 종목을 여러 개 알고 있으면은 그 중에 딱 한 개 정도가 바닥권이야. 그럼 나는 얘를 들어가는 거예요. 이러려고 여러 개를 키우는 거야. 근데 오월이 됐네? 얘가 갑자기 상승했어. 그리고 얘가 떨어졌어. 그럼 나는 여기에 있는 비중을 여기로 흘려주는 거야. 그죠? 이러려고 종목을 많이 아는 거예요. 종목을 많이 아는 것은 무슨 뭐 우리가 매수를 할 때 무슨 백화점처럼 그냥 막 다 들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종목을 많이 알고 있는 이유는 좋은 종목을 많이 알고 있어야 그만큼 우리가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이 커지니까. 나의 비중을 흘려줄 수 있는 시장이 넓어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종목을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적화된 종목 일억 미만으로 돈을 굴리는 사람들은 저는 단언코 얘기하지만 하나에서 두 종목. 여러분들, 내가 비중이 일억을 갖고 있지 않은데 일억 미만으로 돈을 굴리고 있는 사람이 종목을 두 개 이상 막 세 개에서 다섯 개 하고 있다. 이거는 초보다. 대부분의 슈퍼개미들은 십억까지는 대부분 한 개 종목으로 가요. 한 개 종목으로 십억을 만들어. 그리고 나서 내가 좋아하는 종목들을 늘려가는 거지. 왜? 이때까지 나는 뭐가 되어 있어? 기본적인 주식에 대한 상식이 깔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내가 한 개 종목을 운영하는 것도 하기 어려운데 일억 미만에 있는 초보들이 무슨 종목을 여러 개를 관리해. 종목을 줄이세요. 내가 종목을 열 개를 갖고 있다는 소리는 뭐예요? 그만큼 일억 미만인 사람이 종목을 열 개를 갖고 있다는 소리는 뭐예요? 종목 한 개에 공부가 안 돼 있다는 소리야. 창피한 거지. 자, 여러분들 국밥집을 차려요. 국밥집을 차렸는데 장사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메뉴를 하나 늘렸어. 뭘 늘렸냐? 짜장면을 팔아. 아니, 국밥집에서 국밥이 안 팔려가지고 짜장면을 개발해서 짜장면을 넣었네. 그 집 어떻게 돼요? 한 달 안에 망하는 거야. 한 달 안에.
국밥집은요, 국밥만 팔아야 돼요. 국밥만. 예? 국밥 하나만 일단 잘해놓고 그 다음에 다음 요리를 생각해야지. 국밥 장사 안 한다고 다른 거 쳐다봐? 말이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는 한 종목만 본다. 그럼 엄청 쉬워진단 말이야. 엄청 쉬워지죠? 어, 엄청 쉬워지는 거야. 야, 지옥이다, 그죠? 어, 이때 물린 사람들, 그죠? 어떻게 됐을까, 얘네? 떨어지는 거야. 계속 떨어져. 그죠? 엄청 떨어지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제는 바닥을 형성하고 있네. 이게 지금 바닥이라는 소리야, 바닥으로. 차트로 봤을 때 이십일선도 이제 이렇게 눕혀지고 있잖아. 눕혀지고 있잖아. 다시 이십일선 이렇게 눕혀지고 있잖아. 그러면 이 종목은 이제 바닥권이네. 근데 바닥권인데 내가 재무제표를 보니까는 십 년도에는 이천십 년도에는 매출이 삼백억이었어. 근데 십일 년도에는 오백억이야. 그러더니 십오 년도에는 팔백억이야. 이십 년도에는 구백억이야. 이십일 년도에는 천, 천백억이야. 영업이익은, 영업이익은 백오십억, 이백오십억, 사백억. 지금은 얼마? 사백구십억. 막 올라가. 아니 세상에 펀더멘탈도 좋아. 펀더멘탈도 합격이야. 산업 게임 종목이야. 이번에 게임도 엄청나게 많이 출시한대. 그럼 일단은 뭐가 합격이 됐어요? 얘는 지금 우리가 봅시다. 얘는 뭐야? 첫 번째 종목이 뭐가 합격이야? 펀더멘탈 좋고. 두 번째 뭐가 좋아? 산업이 좋아. 자, 세 번째 뭐가 좋아? 저평가란 말이야. 저평가는 왜 저평가야? 이 회사가 원래 받아야 될 시가총액이 한 일조 정도 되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삼천억이란 말이야. 얼마나 싸요 이거? 한 세 배 이상 싸죠. 세 배 이상. 여러분들 바나나가 한 줄기에 육천 원 하던 게 지금 이천 원 한단 말이야. 그럼 이거 사 먹어야 돼? 안 사 먹어야 돼? 무조건 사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바나나가 이렇게 싼데. 근데 지금, 지금 그런 상황이야. 이, 이 회사가.
그러면 저평가를 받고 있고 산업적으로 미래가 밝아. 게임 산업인데. 그리고 지금 구글 앱스토어에 도박에 관련된 앱을 출시할 수 있도록 시장이 열렸어. 얘가 앞으로 가야 될 시-, 무대가 더 많아져. 매출액이, 영업이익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돼. 이십일 년도에는. 그런데 시가총액도 굉장히 낮아. 두 번째, 여기서부터가 아트야. 예술이란 말이야, 예술. 왜 예술이야? 그런데 심지어 지금 주가도, 주가가 낮아. 야, 이거 어떡하냐? 여러분들, 이런 종목에 들어가면 돈을 잃는 게 더 어렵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느냐? 이렇게 좋은 종목은 킹주린이, 우리 킹주린이가 소개해준다고. 이런 종목을 내가 소개해준다고. 그럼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돼? 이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면 돼. 공부하는 이유를 왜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요. 공부를 왜 해야 되느냐? 봐봐. 누가 봐도 지금 이 종목은 들어가야 될 타이밍이야. 왜? 이십 선, 왜? 이십일 선이 이렇게 눕혀지고 이제 올라갈 거야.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너무나 뻔하잖아. 올라갈 거잖아. 자, 그런데 그냥 올라갈 게 아니야. 왔다 갔다 막 왔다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란 말이야. 그런데 어, 이 종목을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자꾸 떨어질 때, 이렇게 떨어질 때 어떤 마음이 들까? 버티기 힘들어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공부가 안 돼 있으니까 뭐가 없어? 미래가 없어. 왜 미래가 없어? 어차피 오를 종목이라고 하는 확신이 안 생겨. 미래는 확신이에요. 확신이 없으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고통이 와. 고통. 고통. 왜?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고통이 와. 그런데 공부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반대로 공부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어떤 게 있을까? 공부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어떤 일이, 어떤 일이 생길까? 이때. 몇 퍼센트씩? 오 퍼센트씩 매수, 매수 하는 거예요.
매수, 매수. 평단이 어떻게 될까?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는 사람들은 평단이 어떻게 될까? 평단이 무조건 바닥에 있는 거야. 평단이. 평단이 무조건 바닥에 있어요. 그런데 좋은 종목인 건 알겠어. 분할 매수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들은 이때 물어. 이때 물겠지? 어떻게 돼? 이때 비중을 백 퍼센트 집어넣었으니까 평단을 내릴 수가 없는 거야. 몰빵해버렸거든. 이게 초보자들의 공통점이에요. 초보자들. 그런데 고수들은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고. 그래서 가장 밑바닥이라고 하는 확신이 들었을 때 이제는 비중을 이십 퍼센트 크게 넣는 거야. 이때. 그리고 내가 또 확신이 들었을 때 계속 넣는 거예요. 왜? 나는 알아. 이 주가가 이렇게 결국 올라갈 것이라는 건 난 알아. 이렇게 올라갈 것이라는 건 나는 알기 때문에. 왜? 왜 알아? 이 사람들은. 공부가 되어 있으니까. 공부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발굴하라는 공부 시켜요? 종목은 내가 발굴하겠다고. 제가 종목을 던져주면 여러분들은 뭘 하면 돼? 종목에 대한 공부만, 공부만 하면 돼. 종목에 대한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야? 내가 이게 이 종목이 오를 것이라고 하는 확신이 들 때까지 공부하는 거야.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아야 안 흔들릴 거 아니야. 초보자들이 뭐가 문제야? 내려갈 때 흔들려. 왜 흔들려? 왜 불안해? 공부가 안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일 안타까운 게 이게 제일 안타까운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 아, 제일 안타까운 결정타가 뭐야? 이때 손절해버려. 가만히 놔두면 올라갈 건데. 산업에 대한 공부를 안 했어. 두 번째, 펀더멘탈이 뭔지도 몰라. 세 번째, 이동평균선 볼 줄도 몰라. 네 번째, 차트 볼 줄 몰라. 몰라도 돼. 킹주린이가 얘기했던 것도 안 믿어.
끝나는 거야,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드릴 때 첫 번째, 펀더멘탈이 무조건 좋아야 저는 가치 투자의 종목으로 포함시킵니다. 자, 두 번째, 펀더멘탈만 좋아야 돼? 아니, 미래 산업이 좋아야 돼. 아. 세 번째, 저평가 돼야 돼. 자, 네 번째, 네 번째는 저가. 이건 저평가. 이건 주식의, 주식이 바닥인 상태. 이런 걸 가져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종목을 발굴하는 건 내가 해드리면 그 종목에 대한 공부는 해야지. 왜 이 종목을 내가 떨어져도 흔들리면 안 되는지, 왜 떨어져도 흔들리면 안 되는지에 대한 스스로의 이유는 갖고 있어야지. 그래야 투자는 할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 정도 주가가 떨어지는 것에 대한 그런 그 마음이 흔들린다고 하는 것은 뭔지 알아요? 여러분 자신은 뭘 하고 있는 거냐면 투기를 하고 있는 거야. 투기. 투기. 돈 잃었던 사람들은 왜 돈을 잃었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요. 여러분들은 이때 들어갔을 거야. 근데 주가는 계속 올라가지. 올라갔다가 떨어져 언젠간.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익절에 대한 라인에, 익절에 대한 기준이 없으니까 이때 못 털고 나갔을걸? 어. 왜? 더 상승할 줄 알고 있었던 거지. 이게 뭐냐면은 욕심이고, 이게 다시 말하면은 원칙이 없는 거고, 다시 말하면은 종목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거고, 다시 말해서 주식을 모르는 거야. 자, 다시 내려갔어. 근데 좀 올라갔어. 역시 야, 올라가네. 이때 이때 익절하지 못한 이유는 뭐야? 이것에 대한 맛을 봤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갈 줄 알았어. 그런데 현실은 어때? 안, 안 올라가. 떨어져. 자, 드디어 내가 진입했던 매수가가 왔네. 하지만 나가지 못해. 왜?
이때 맛을 봤으니까. 다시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을 해. 하지만 떨어져. 그리고 두 번 다시는 내가 매수했던 그 가격으로 올라오지 않아. 계속 떨어져. 이게 뭐예요? 이게 물리는 거예요. 언제까지 물려? 오 년이 될지 육 년이 될지 아무도 몰라. 근데 적어도 우리는 적어도 우리는 이때 들어가지 않지. 저는 이때 들어가지 않아요. 우리는 언제 들어가는 줄 알아요? 우리는 이때 들어가는 거야. 우리는 이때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이때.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수하고, 이때 매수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언제 나와요? 이쯤에 나오는 거야. 미리 우리는 이때 들어가는 거야. 이때는 상승 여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지 않아. 왜? 위험하니까. 위험한 것이 단 일 퍼센트만 있다 하더라도 나는 들어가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매수의 전략은 올라가는 말에 탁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멈춰 있는 말에 들어간다. 그게 우리 가치 투자자의 원칙이자 소신이다. 그리고 킹주린 구독자들의 자세다. 네, 그리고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어, 그렇게 표현해 주시는 분들 감사한데, 마치 뭐 저한테 십일조를 내고 싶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한테 물질을 주면서 뭔가 보답을 하고 싶은 그런 분들이 계시나 봐요. 그래서 댓글로 그런 표현들 하시는데, 뭐 제가 생각할 때에는 음, 이러한 표현들이 나쁜 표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치만 그 방법이 잘못됐어. 맞아요. 우리가 감사함을 표현할 때 내가 어떠한 내용을 제공한 그 사람한테 이런 표현을 하게 되면은 그 내용이 내 것으로 진짜 더 진지하게 내면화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내면화. 내면화가 되지 않으면 금방 잊어버리잖아. 아무리 좋은 내용을 들어도. 그런데 그 표현을 이렇게 하지 마시고, 만약에 광고가 나오면 근데 시청해 주시면 되세요. 길게는 한 삼십 초 정도 되잖아.
근데 이 정도 시간을 투자해주지 않고 보시는 분들은 그냥 내가 빼먹어야지 빼먹어야지 라고 하는 그런 얄팍한 생각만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정보들이 내 안에 아무리 귀한 내용을 들어도 내면화가 되기 힘들어. 내면화. 내 거가 돼야 되잖아. 내 거가 되려면 그만큼 내 마음과 비중을 실어야 되는데 이 정도도 하지 못하는 분들이 과연 이게 될까? 예. 그래서 저한테 감사한 표현을 하고 싶은 분들은 본인을 위해서 광고를 시청해 주세요.